이야, 비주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탕수육의 크기도 큼지막하고 탕수육 1kg의 가격이 18,000원. 더 중요한 것은 등심이 아닌 안심을 사용한다는 것. 구산집의 시그니처 메뉴 바로 국물 두루치기입니다. 주문은 저희가 2인분을 주문했지만은 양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가격은 1인분에 단돈 6,500원. 가성비 정말 훌륭한 그러한 메뉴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똘뱅입니다. 오늘의 오프닝은 좀 어둡지만은 구덕터널에서 시작합니다. 학장 쪽에서 구덕터널을 지나면 바로 부산광역시 서구 대신동이 나오죠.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바로 부산광역시 서구에 있는 구산집입니다. 자, 영상에 보이는 도로가 바로 임시 수도기념관이 있는 바로 입구입니다. 소위 말해서 부산대학교 병원과 동아대 부민캠퍼스 사이길이라 보시면 되죠. 정면 우측에 보시면 바로 부민교회가 보이네요. 다 왔어요. 부민교회 바로 맞은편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구산집입니다. 음식 리뷰 영상은 밤에 촬영했지만 밤에 길 자체의 영상이 너무 어두웠어요. 그래서 다시 방문했죠. 보이는 곳이 바로 부민교회네요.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동아대학교 부민캠퍼스입니다. 역시 동아대가 많이 나오네요. 다시 오른쪽으로 몸을 살포시 돌리면 보이는 건물이 부산대학교 병원입니다. 부산대학교와 동아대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밤으로 돌아왔습니다. 간판이 네온으로 돼서 금방 찾으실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잘 아시죠? 문을 여시오. 이와 문이 잘 안 열리나? 아, 열리네요. 들어가 봅시다. 실내 영상입니다. 실내는 4인용 테이블이 한 10테이블 정도 있습니다. 단체 손님이 오면은 그냥 4인용 테이블 따닥 붙여서 앉으시면 되죠. 그리고 메뉴판 및 가격표입니다. 좌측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두루치기, 고추장 불고기, 마늘 간장 불고기 1인분에 6,500원. 하지만 2인부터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지인들과 총 4명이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 먼저 국물 두루치기 1인분 6,500원짜리 요거 2인분 주문했습니다. 요거 개꿀맛. 그리고 1kg짜리 탕수육 18,000원. 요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보시는 문구에 보면 메인 메뉴를 주문하면은 음료수 한 병이 또 서비스로 나오네요.
그리고 탕수육을 주문하시면 밑에 보이시는 소스 중에 두 가지를 초이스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오리지널 소스와 매콤 양념 소스를 선택했습니다. 또한 국물 두루치기, 고추장 불고기, 간장 불고기를 주문하시게 되면 계란찜과 밑반찬, 공깃밥을 주시네요. 공깃밥은 무한 리필이고요. 그리고 원산지는 목전지는 네덜란드, 김치 중국산, 쌀은 국내산을 쓰시네요. 오른쪽에는 주류 가격입니다. 소주 3,500원, 맥주 4,000원, 청하 4,000원, 음료수 단돈 1,000원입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국물 두루치기 2인분과 탕수육 1kg. 아, 정말 양 많네요. 국물 두루치기도 벌건 게 막 성질이 나가고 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좋아하는 탕수육부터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탕수육의 고기는 100% 국내산 돈육을 사용하십니다. 또한 부위는 여러분 등심이 아닌 안심을 쓰신다네요. 안심이 더 비싼 거 아시죠? 일반적으로 중국집에서 많이 쓰는 탕수육의 고기는 바로 돼지고기 등심을 많이 쓰시죠. 하지만 구산집의 탕수육은 바로 안심을 쓰신다는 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안심 탕수육. 크기도 큼지막하고 굉장히 먹음직스럽네요. 다음은 바로 국물 두루치기. 두루치기면서도 국물이 흥건하고 벌겋습니다. 고기 자체의 부위는 바로 네덜란드산 목살을 쓰신다고 하시네요. 고기도 나름 야들야들하고 비계와 살코기가 조화가 너무 좋았어요. 2인분인데 거의 4인분급입니다. 밑반찬 소개입니다. 무말랭이 무침도 나름 깔끔하게 나오네요. 두 번째 밑반찬은 바로 콩자반입니다. 세 번째 빼놓을 수 없는 메뉴 바로 김치. 찰칵. 그리고 단무지를 매우 얇게 썰었습니다. 나중에 밥 비벼 먹기 좋아요. 두루치기 국물하고 비벼 먹을 바로 깜장살이 들어간 공깃밥이네요. 주 메뉴를 시키면 기본적으로 세팅되는 닭알찜도 노라이 잘 익었습니다. 먹음직스럽네요. 마지막으로 탕수육을 찍어 먹을 매콤 양념이랑 오리지널 양념 두 가지 한번 맛있게 찍어 먹어볼게요. 벌거이 달아올 대로 달아오는 바로 매콤 양념. 저는 너무 매운 편이었어요. 여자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그런 스타일일 겁니다.
오리지널 양념. 일반적으로 중식집 가서 드실 수 있는 새콤달콤한 고로한 양념이죠. 보시는 것처럼 대파, 양파, 배추도 큼지막하게 썰려 있습니다. 주방장 손이 크신 것 같아요. 소스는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산집의 메인 포커스 바로 국물 두루치기. 어느 정도 다 익었습니다. 굉장히 붉고 매워 보이지만 의외로 그렇게 맵지는 않았어요. 영상에 보이는 이 사례 아시죠? 보통 중국 당면이라고 부르는데 의외로 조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면보다는 요 당면 스타일이 더 어울렸습니다. 중국 당면 나름 좀 익어서 나왔기 때문에 그만 바로 드셔도 상관없더라고요. 면도 굉장히 두껍고 찰집니다. 그리고 맵고 걸쭉한 요리에 빼놓을 수 없는 저 바로 떡볶이. 떡볶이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나름 쫀득쫀득하게 맛은 있네요. 괜춘찮했어요. 국물 한번 봅시다. 국물도 굉장히 매워 보이지만 그렇게 맵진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캡사이신이 들어간 고로한 맛이 살짝 느껴졌어요. 자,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저 탕수육 실물이 현물이 더 커 보입니다. 양 진짜 많았어요. 고기도 큼지막하고 나름 탕수육 자체가 정말 큼직큼직한 게 장점이네요. 그리고 성인 남성 4인 기준으로 국물 떡볶이 2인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음주 가무의 시작은 항상 소맥으로 시작하죠. 그래, 짠함 치자. 짠! 소맥도 한잔 했으니까 안주 한번 먹어볼게요. 제일 먹고 싶은 안주는 역시나 튀김을 좋아하는 탕수육입니다. 탕수육을 매운 양념 소스에 탁 찍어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매워 보이죠? 너무 매웠어요.
Check, check. I'm the Korean otaku come on,
참고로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맵기 강도는 불닭볶음면보다는 더 매운 편이네요. 등심이 아닌 100% 국내산 안심으로 만든 탕수육. 의외로 질기지 않고 쫄깃하고 찰지면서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튀긴 껍질 자체는 굉장히 바삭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껍질 자체에 기름은 많이 빠진 상태라서 느끼하지 않고 깔끔하고 괜춘찮하네요. 역시 남자끼리 모이면 저렇게 짠을 쳐야죠. 이번에도 시원하게 소맥 한 잔 더하고 국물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떡볶이도 저 정도의 양에 13,000원이면 정말 가성비는 끝내주네요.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맛입니다. 목살 자체도 야들야들하네요. 좋습니다. 쌀떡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은 떡볶이랑 매우 비슷하네요. 국물 두루치기의 양념 맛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 떡볶이도 아니고 두루치기도 아닌 것이 약간 오묘한 맛입니다. 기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깊은 맛은 그렇게 느낄 수가 없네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여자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그러한 양념 베이스라는 거. 그리고 탕수육의 오리지널 소스, 전형적인 탕수육 소스 그대로입니다. 새콤달콤. 탕수육 크기 보이시죠? 탕수육은 정말 크고 쫄깃한 맛이 더 강했습니다. 바삭함보다는 더 쫄깃하다는 게 팩트입니다. 아마도 등심이 아닌 안심을 써서 더 쫄깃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방문하실 분들은 탕수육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매운 음식, 경기가 안 좋을 때 더 잘 팔리는 메뉴 중에 한 가지입니다. 훗날 코로나도 다 극복하고 다들 완치가 되어서 경기가 좋을 때도 잘 팔리는 메뉴가 이 매운 음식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laughs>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화이팅 하시면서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맛있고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